피해 학생들이 신고를 꺼려하는 이유는 대표적으로는 신고해봤자 소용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또는 문제가 너무 커져서 오히려 이게 학교에서 소란을 일으킬까 봐 어, 자기의 위치가 더 위축되잖아요. 그런 것을 염려하는 경우, 또 부모님을 실망시킬까 봐, 어, 그 아이가 수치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런 폭력을 받을 정도로 부족하구나, 뭔가 잘못됐구나, 나는 인기가 없구나, 어, 나는 계속 이렇게 폭력을 당하겠구나 해서 굉장히 자존감이 낮아져 있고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못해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부모님이 먼저 같이 걱정하고 너무 호들갑을 <laughs> 떨기보다는 너도 또 좋은 친구 사귈 수 있을 거야, 어머 그 친구가 좀 잘못했네, 이 정도로 좀 가벼운 마음으로 넘기면서 반복되는 경우는 아이가 직접 신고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그것을 부모님이 뭐 대신 아이가 원하지 않는데 막 신고한다든지 나서면 오히려 아이가 자기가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마저도 빼앗기는 거기 때문에 아이가 더 무기력감을 느끼고 앞으로의 학교 생활에서 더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으니까 부모님이 사실 조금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하다. 무조건 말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어, 빨리 말하자, 신고하자라고 강요는 하지 말라는 거고요. 이것이 반복된다면 아예 많은 대화를 하는 오히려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부모에게 언제든지 이야기할 수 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너 편이다. 우리가 도와줄게 하는 어떤 안전한 환경, 라포라고 우리가 하거든요. 어떤 관계 형성에 또 좋은 기회로 삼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피해 학생들이 내가 뭔가 잘못된 애가 아닌가라는 생각에 빠지지 않을 정도의 부모의 개입, 너가 잘못돼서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그것을 부모부터가 일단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